한치도 치서치네치 북극밤.
방이 어둡다고?
싱글벙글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너무 어두워요.
밝기를 올려. 응? 밝기를 올려. 자, 한치. 응? 한치. 이렇게 초장에 이렇게
라이노스 비담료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요 정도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,
존나 멀쩡하게 생겼네. 크크크.
아, 먹어 중요한 그리고 핵심 포인트, 예. 양파가 있습니다. 양파를 두꺼워 이거를 찍어가지고 이렇게 말 그냥 매워. 인사 임마.
메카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
와, 무슨 배우인 줄 알았잖아.
안녕하세요. 이제 올해로 11살 돼가지고 뭐 오늘 내일 하는 친구예요. 이 녀석. 제가 3개월 때부터 11살까지 이렇게 키워가지고 오늘 내일 합니다. 가만히 이렇게 마이크 앞에 갖다 놓으면은 막 앓는 소리에. 자, 노래 끄고 한번 들려드릴까? 막 가만히 있어도 이 할아버지 할머니 내는 소리 있지, 막 억 하는, 막 이러면서 좀 더 평소처럼 해봐. 어? 아이고, 막 이러면서 아유, 좀 힘들어해요 요새 애가. 컨텐츠가 아니고 이 사람들아, 컨텐츠가 아니고, 뭘 또 컨텐츠야. 자, 그럼 캠 끈다. 어? 자, 그럼 캠 끈다. 컨텐츠. 아니 뭘 목을 졸라요? 네?